수박밭에 가면 풀 자라지 말라고 겨울에는 보온 효과 때문에 고랑에다가 비닐을 깔고 요 구멍 뚫어서 모종 파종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수박이 요렇게 자랄 거 아닙니까? 수박 넝쿨이 우거져도 이 지면의 열은 엄청 뜨겁단 말입니다. 수박이 반듯하게 이렇게 자랐다는 거는 그 수박 농사 짓는 농부님이 그래서 수박을 반듯하게 우리 애기들 자랄 때 머리 이렇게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 눕히잖아요. 똑같이 수박도 이렇게 자라면 되는데 이 지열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꼭 밑에 배꼽 부분에 조금 전에도 그랬죠. 요 배꼽 부분이 이렇게 농익은 부분이 조금 조금씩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바깥의 온도가 35도면 비닐하우스는 50도 넘고 이 비닐이 밑에 비닐이 열받아 보면 이거 60도 화상 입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배꼽 부분이 다 이렇게 농익은 부분이 살짝 살짝 나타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점점 점점 이제 날이 뜨거워지면 이게 점점 점점 확산돼서 전체적으로 시뻘겋게 농익어서 흐늘흐늘하게 되겠죠. 내가 염려하고 얘기하는 게 항상 이거예요. 그래서 7월, 8월에는 이 수박 껍질이 좀 두꺼운 걸 사야지만이 이 수박 과육이 깨끗하고 견딜 수 있는 힘이 세.